안녕하십니까. 일 급 배정한자풀이 열 번째 시간입니다. 사실은요, 열 번째쯤 오면 배정한자 풀이도 그렇게 필요 없는 부분이 생겨요. 억지로 만드는 배정한자 풀이도 있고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첫 번째 글자 어떤 글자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요, 제방변 옆에 책권이라고 하는 자입니다. 이건 옛날 책은 무슨 책이죠? 그렇죠. 대나무 쪽을 엮어서 만든 책이죠. 죽간이라고 하는, 즉 손으로 대나무로 만든 책을 둘둘 말아버린다는 데서 이거는 거들권, 마, 말권자입니다. 둘둘 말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권토중래 그러면 모래가 섞인 흙먼지를 말아 일으킬 형세로 다시 온다는 뜻으로 한번 패했다가 다시 세력을 만회해서 오는 것을 권토중래라고 그래요. 사실은요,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힘겨움을 겪거나 또는 어려움을 겪어서 좌절감을 느낄 수 있죠. 근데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다시 일으킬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남자는요, 실패하는 자가 아니라 다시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자입니다. 여러분은 바로 후자에 더 뜻을 둬서 공부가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말고요, 다시 한번 일어나 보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눈을 부릅뜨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원리가 나오고 이유가 나옵니다. 그것이 한자가 만들어진 재미있는 이야기죠. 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다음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도 말권이라는 글자가 들어갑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사실은 이게 구부릴권이라고 하기도 하고 말다라는 뜻도 있어요. 즉 눈으로 보기 위해서 몸을 구부린다는 데서 이것은 돌아보다 또는 권속의 뜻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권솔 그러면 자기가 거느리는 집안 식구를 권솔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돌아볼 권자를 자세히 보면 몸을 구부리다 또는 말다, 그 다음 눈목이죠. 즉 눈으로 무언가를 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몸을 구부려서 보는 겁니다. 이걸 권이라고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 권솔은 그렇게 해서 들여다보면서 거느리는 가솔, 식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식솔이다, 권솔이다 그러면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한자는 그처럼 만들어졌어요. 부모가 자식 옆에서 돌보듯 볼 때 몸이 얼마나 조심스럽고 아이가 어떻게 될사라 몸이 전전긍긍하며 몸을 구부립니까? 이러한 상태로 돌아보는 걸 권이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광대뼈 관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건 우리는 황새관이라고도 배웠고요. 황새라는 뜻도 있고 또 볼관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즉 얼굴을 볼 때 머리처럼, 머리혈이죠. 튀어나온 부분이라는 데서 이게 우리는 이걸 광대뼈다 해서 광대뼈 권 또는 광대뼈 관입니다. 물론 권이라는 것이 발음이 관으로 나서 전부 관으로 외우는 게 좋죠. 관골 그러면 광대뼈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요, 한자는 원래 음이 바뀌면서 다시 어, 요즘 쓰이는 발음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 권골도 원래는 권골이었다 나중에 관골이 된 경우죠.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가난. 원래 갓난이죠. 가난, 어려울 간, 어려울 난해서 갓난인데 이것이 나중에 가난이라는 음으로 발음이 되잖아요. 물론 쓸 때 가난이라고 써야지 갓난이라고 쓰면 틀립니다. 이 관골도 권골이라고 쓰기보단 관골이라고 써야 맞겠죠. 이렇게 음이 변하고 어떠한 시대의 상황에 따라서 발음의 편리함을 위해서 바뀐 한자들, 바뀐 대로 쓰십시오. 열십 뒤에 달월이 오면 이거 십월이 아닙니다. 시월이죠. 이런 것과 똑같은 이치예요. 열십은 달월 앞에서 발음이 열시로 발음이 된다. 그 이건 원칙이잖아요. 그래서 시월이죠. 유자도 그래요. 여섯 육도 유월 이렇게 되지 육월 이러진 않는단 말이죠. 이러한 이유처럼 권골이 관골이 된 겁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음가를 적을 땐 관골 이렇게 쓰십시오. 다른 문제 보도록 하죠. 어떤 자가 또 있을까요? 발족이 붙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 발과 관계가 돼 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발족 옆에 자빠질 또는 이걸 자빠질 궐이라고도 하고 돌파낼 궐이라고도 하고 또 그 궐이라고도 합니다. 즉 어떤 언덕 밑에서 몸을 거꾸로 해고서 무언가 파내는 형태죠. 그래서 이걸 돌파낼 궐, 돌판에다가 호흡을 걷어들인다 해서 그 궐. 자, 발이 돌에 걸려 넘어진다는 데서 넘어질 궐이라는 자고 넘어지면 일어나야 되는 데서 일어날 궐자입니다. 즉 궐기하면 일어나다라는 뜻이죠. 벌떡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이럴 때 이것은 넘어질 궐이 아니라 일어날 궐자입니다. 넘어지는 것과 일어나는 것은 사실은 반대의 의미인데 한 글자가 같이 가졌어요. 이러한 글자 의외로 많습니다. 우리 먼저 시간에도 배웠나요? 넓을 광자를 빌광이라고도 한다. 넓었기 때문에 비어있는 듯 보인다. 그래서 빌광, 넓을 광. 전혀 상관없는 뜻이 같이 붙어 있죠. 이 넘어질 궐도 일어날 궐이랑 같이 붙어 있는 경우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안석이라고 그래서 몸을 이렇게 기대고서 팔을 올려놓을 수 있는 탁자를, 책상, 의자를 얘기합니다. 같이 볼까요? 처음에는 이렇게요. 어떤 모양, 위는 평평하고 그 밑에 발이 붙어 있어 가지고서 그 어떠한 대의 그러한 책상의 모양을 본딴 글자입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바뀌어서 안석괴 그런 자죠. 우리 괴장 그러면 안석과 지팡이를 이야기합니다. 어떤 노인들한테 필수품이죠. 괴와 장은 필수품이에요. 몸을 기대기도 하고 지팡이를 짚기도 하고요. 그래서 노인의 친구들을 괴장이라고도 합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네, 이번 글자는 책상, 뭐 이번에는 안석괴에 나무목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나무로 된 안석을 얘기합니다. 같이 볼까요? 나무로 된 안석, 즉 나무로 만든 안석 모양의 책상이라는 뜻에서 우리는 이걸 책상괴라고 합니다. 괴하 그러면 책상 밑이라는 뜻으로 편지 겉봉에다가 상대편의 이름 밑에 붙여 쓰는 존칭입니다. 이런 거 대신 요즘 쓰는 게 귀하라는 말이 있죠. 귀하, 귀할 귀자 아래하, 귀한 사람 밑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옛날에는 귀하라는 표현보다는 저 괴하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왜냐하면 편지를 쓸 때 서서 쓰는 사람 없어요. 붓으로 썼기 때문에. 전부 앉아서 책상에 앉아서 썼거든요. 저 책상 괴자의 아래하, 괴하, 책상 밑이란 뜻은 바로 그렇게 상대방의 높여서 존칭해서 쓰는 존칭어로 그렇게 쓰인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의외로 옛날 사람들이 재미있는 표현들을 만들어낸 경우가 많아요. 그러한 것들 잊지 마시고 자세히 보십시오. 이번 또 어떤 자가 나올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물과 관계가 있고 귀할 기, 즉 물로 인하여 귀한 것을 쓸어담지 못하는 데서 무너지다 또는 문드러지다라는 뜻으로 무너질 괴자, 문드러질 괴자입니다. 예를 들어 괴멸 그러면 무너져서 멸망하는 거예요. 무너질 괴, 멸망할 멸, 멸할 멸이라는 자죠. 사실 옛날 홍수가 났다든가 물난리가 나면 귀한 건 남아날 리가 없어요. 물속에 다 잠길고 다 쓸려가니까요. 그래서 이걸 괴라고 한 겁니다. 무너질 괴, 문드러질 괴. 그것도 물로 인해서 생긴 거죠. 사실 문드러진 거는 물로 인해서지만 불로 인해서 하는 건 완전히 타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거하고 괴하고 우리 소, 사라질 소자 그 또는 그 불사를 소자하고는 완벽하게 다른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도 나무목이 붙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나무목 옆에 괴괴, 즉 나무로 만든 괴짝을 이야기하죠. 나무로 만든 괴라는 데서 우리는 이걸 괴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괴봉 그러면 물건 따위를 괴에 넣어 놓고서 봉하여 두는 걸 괴봉이라고 그래요.
사실 옛날 궤짝 본 사람 있나요? 나무로 만들었죠, 전부. 그 나무에 자물통도 붙어 있고요. 자물통을 붙여놓고 거기에 종이를 붙여서 자물통을 몰래 떼고 열었는지 안 닫았는지 종이가 찢어지면 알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해서 봉하는 걸 궤봉이라고 합니다. 괴 괴자에 봉할 봉자를 쓴 거죠. 또 다른 글자 보겠습니다. 어떤 자가 나올까요? 이번 글자도 말씀원이 붙어 있네요. 말씀원이 붙었다는 것만으로도 말과 관계가 있죠. 같이 볼까요? 말씀원 옆에 위태로울 위, 즉 말로써 상대방이 위태롭다고 한다는 데서 속일 괴, 간사할 괴자입니다. 우리 예를 들어 궤변 그러면 교묘하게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 말을 궤변이라고 그래요. 사실은요, 누군가를 공략하고 누군가를 자기 편으로 만들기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방이 위태롭다는 걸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너 좀 있으면 부도가 나니까 내가 필요한 이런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서 써 하는 거와, 너 곧 아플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런 징후가 나오는데 너 내일 모레 죽을지도 몰라. 이렇게 속이면 안 넘어갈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의사가 이야기하고 진짜 전문가가 이야기한 그러한 집단을 우리는 궤변론자들이라고 그래요. 쉽게 얘기해서 속이는 변명을 많이 하는 사람들, 궤변이죠. 그 다음 또 어떤 자가 있을까요? 돌성 옆에 쌍토규라는 글자입니다. 같이 볼까요? 돌성 옆에 쌍토규. 이 쌍토규는 딴 말로 모날규라고도 합니다. 즉 무슨 이야기냐? 돌처럼 모가 난 그런 산화물로서 산화물과 규산염으로 지각에 많이 존재한다는 데서 지각이라는 흙 속이죠. 흙 속에 많이 존재하는 어떠한 돌처럼 생긴 것이라는 데서 규소다 해서 규소규자가 된 겁니다. 규산 그러면 규소와 산소와 수소의 화합물을 규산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규소라는 것은 혼자로는 존재하지 않고 어떤 것과 합쳐져서 존재하는 성분이 있는 그러한 화합물이겠죠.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자가 나올까요? 네, 해바라기 규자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풀이 있고 뭔가 좀 탄탄하게 붙어있는 모양이 있습니다. 즉 엉거시과에 속하는 다년초로 두 다리를 뻗친 모양, 천간계자죠. 두 다리를 뻗친 모양을 한다는 데서 이것은 해바라기다 해서 해바라기 규자입니다. 우리 규가 그러면 해바라기를 얘기하는데 이때 곽은 떡잎, 콩잎, 콩잎곽자죠. 우리 그래서 뭐 음양곽 할 때 쓰는 자예요. 전부 다 저거 콩잎의 모양을 곽이라고 합니다. 곽전 그러면 콩밭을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자가 있을까요? 같이 보도록 하죠. 이번에도 흙과 흙이 있네요. 같이 보겠습니다. 흙과 흙이 쌓여있는 길, 즉 무슨 이야기냐. 흙덩이, 그 어떠한 흙덩이를 옆으로 치워내고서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큰 길이다 해서 큰 길 규자입니다. 우리 규로 그러면 사방팔방으로 통하여 있는 길을 규로라고 그래요. 즉 흙덩이가 모여있는 곳을 쳐내고 갈 수 있도록 했다, 큰 길이다 해서 큰 길 규, 이렇게 외우면 여러분 한자 제대로 외우는 겁니다. 사실은 큰 길이라는 건 좁은 길하고 반대죠. 그런데 저게 흙과 흙덩이를 쳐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막힘없이 갈 수 있는, 사통팔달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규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글자는요, 뭔가 구멍이 있고 사내가 있고 보는 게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구멍혈, 사내부, 볼견. 즉 무슨 얘기냐? 구멍 속을 사내가 본다는 데서 엿보다 해서 엿볼 규자입니다. 규시 그러면 엿보다라는 뜻의 엿봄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엿보는 것은 왜 꼭 구멍을 냈을까요? 옛날 문이 전부 창호지였죠. 그러니까 거기에 구멍을 뻥 뚫고 뭐 하나 봤단 얘기예요. 참 옛날이나 지금이나 짓궂기는 마찬가지죠. 또 어떤 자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귤귤이라는 자네요. 같이 볼까요? 나무 목 옆에 창모, 또 띠모도 좋고요. 창모에 무언가 구, 그 맛볼 수 있는 열매예요. 즉 나무의 가시처럼, 나무의 창처럼 가시가 있는데도 열매가 맺는 그러한 과일나무라는 데서 귤이다 해서 귤귤 이런 자가 된 거예요. 감귤 그러면 귤이나 밀감을 이야기합니다. 밀감은 꿀밀자에 감자감자를 써서 밀감이죠. 즉 꿀맛이 나는 감자가 밀감이에요. 그런데 감귤 그러면 그러한 감의 귤 형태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밀감이란 뜻하고 똑같습니다. 다음 한자 어떤 게 있나 보도록 하죠. 이번 글자는 이길 극자입니다. 사실은 이긴다는 거요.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이길 극은 이길 극 옆에 칼도가 붙어 있어요. 즉 무슨 얘기야? 무거운 머리를 떠받치듯이 칼로 위협하는 것도 참고 견딘다는 데서 이길 극자입니다. 이게 사람의 머리고 요게 다리예요. 그리고 이건 머리에 장식한 어떠한 거죠. 즉 사람의 머리에 장식한 것이 무거워도 이긴다 이길 극. 거기에다 칼까지 들이대도 참고 이긴다 해서 이길 극입니다. 극기 그러면 똑같은 뜻이죠. 자신의 욕심을 눌러 이긴다는 뜻의 극기입니다.
사실은 이길 극자를 일 급에서 어떻게 쓸 것인가? 당연히 칼도가 붙은 걸 써야 되겠죠. 이렇게만 이해하신다면 여러분 배정한자 잘 익힌 겁니다. 배정한자 잘 익혀놓으시고서 확인학습 가서 만나십시오. 배정한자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이해될 때까지 본 후에 확인학습으로 가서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죠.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